놓아줌의 철학자식이라는 가장 무거운 짐. 자녀분과 통화할 때 아직도 밥은 먹었니? 일은 잘 되니 묻고 계십니까? 그리고 나는 괜찮다 걱정 마라는 대답을 듣고도 마음이 놓이지 않으십니까? 자식이 쉰 살이 되어도 예순 살이 되어도 부모 눈에는 물가의 아이입니다. 그 걱정이라는 이름의 사랑이 실은 부모인 나를 불행하게 만듭니다. 시니어의 행복은 자식 농사를 끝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. 이제 그들을 독립된 어른으로 온전히 놓아주어야 합니다. 자식 걱정은 내가 없으면 안 된다는 나의 통제 욕구일 수 있습니다. 그들은 그들 나름의 파도를 넘으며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. 나의 걱정이 그들에게 믿음이 아닌 짐이 될 수 있습니다. 새는 알을 깨고 날아가야 합니다. 부모라는 둥지가 아무리 따뜻해도 날아간 새를 계속 둥지 안에서 걱정해서는 안 됩니다. 그 빈 둥지를 이제 나의 행복으로 채워야 할 시간입니다. 이제 자식에게 어떻게 사는지 묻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사는지를 즐겁게 이야기해 주십시오. 나는 오늘 이런 걸 배웠다. 이런 친구를 사귀었다. 나의 행복한 모습이 자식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자 최고의 효도입니다. 그들을 놓아주십시오. 그리고 그 자리에 나를 앉히십시오. 행복한 시니어 생활 고독하고 매일 행복 지혜를 받으세요.